안녕하세요. 백설기입니다. 어, 오늘은 기토일간에 대해서 기토일간의 을해월, 을해월을 어, 예상해 보겠어요. 이건 예상이지 확실히 이렇게 된다, 어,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는 어, 다 기본적으로 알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카페는 역지사지 자미두수 카페 어, 매니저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명리를 얘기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저는 자미두수를 모릅니다. <laughs> 공부를 안 했어요. 제가 한창 힘들 때, 어, 제극인 될 때, 음, 제가 편인이 있으니까, 어, 그때 명리를 제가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저의 기신대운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 이 사주에 대해서 뭐 다른 거를 제가 뭐, 음, 보고 싶다, 배우고 싶다, 이런 의욕이 없어졌어요. 지금은 제가 이제 또, 어, 재성대운이라서 그런가 뭐, 어, 제가 사는 길, 앞으로 나갈 길 이런 거에 대한 관심? 음, 그런 게 많고 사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아이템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고민을 해도 사주로 인해서 제가 고민할 일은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단계 선생님이란 선생님, 이제 우리 카페에 음, 카페 버팀목이시죠? 그 선생님을 제가 이제 모시고 있고, 어, 제가 이렇게 명리에 대해서 월운을 이렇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어, 명리도, 어, 잘 맞아요. 맞는데, 어, 명리도 하시면서 자미도 보시고, 또, 어, 자미를 공부하시는 분은 또 명리에도 관심을 또 갖게 되시고, 이렇게 되는 카페 회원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하게 되는 거지, 제가 뭐 이거를 해서 뭐 돈을 벌고, 그리고 저는 또 이게 뭐, 어, 술사님들처럼 감명을 해주고 돈을 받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 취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이제 기토일간 시작하겠습니다. 기토일간은요, 어, 올해가 비견정재, 올해 비견, 비견하고 정재, 그죠? 오행으로는 토극수하는 기, 음, 기토, 어, 기토일간은 그래요. 그러면은 비견, 정재, 그럼 뭐, 뭐야, 필요한 게, 음, 인성, 화. 어, 그러면은 올해 화생토 인성이죠. 어, 재성을 이게 중이 잘 쓰는 구조라면은 올해 이 비견이라는 게 참 좋은 역할을 했을 거라고 보여져요. 이거는, 어, 형제가 됐던 지인이 됐던, 그리고 뭐 귀인의 출현도, 음, 가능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누구의 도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구조로는 뭐 인비식이 되는 거예요. 인성, 비견, 식신 그러면서 재성가로, 재성, 재성까지 쭉 이어진다면 어, 완벽하게 좋다. 이래서 음, 비견에 대한 거를 뭐 이번 달에 그렇게 크게 겁날 수는, 음, 겁낼 필요는 없으십니다. 없으시고 어, 을해달 어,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겠다라고 보고요. 어, 해월의 을목이라 이게 화가 있다면 음, 인성이죠. 병화, 병화 정도. 을목의 목생화로 인해서 그 힘의 완급이 조절이 돼요. 그러니까 배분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화생토, 토생금, 인비식. 그러니까 병화던 하다못해 정화라도 화의 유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말했듯이 여기서는 비견이라고 하는 거는 철저하게 내 것을 챙긴다라는 개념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나눈다라는 개념이 대하는 거지, 어, 내 것만 내가 좀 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나누어서 이게 힘의 분배거든, 인비식은. 그렇기 때문에 음, 머리를 숙이는 자세, 조금 낮추는 자세도 필요하고요. 특히 기해일주라면. 그리고 어, 또 기묘일주라면 만약에 음, 해묘합이면 목이 강해지죠. 그러면 이게 관이 강해지면 관으로 치고 들어온다면 여자 입장에서는 어, 남편이 나를 좀 이렇게 그걸 한다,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평소에 뭐 예쁘게 봤던 마누라가 어, 이번 달에는 좀 어, 안 이쁘게 보는 거죠. 좀 못마땅스럽고. 어. 그러면은 좀 불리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입장에서 불편하고. 그리고 또 음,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관이 세게 들어올 때는 음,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목이 만약에 지나치게 왕하다면 이런 분들은 건강운이나 이런 직장 내에서 조금 이렇게 눌림 같은 현상, 어, 그런 거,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어, 과도한 업무 이런 것도 어쩔 수 없이 생기겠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자신의 몸은 자기가 좀 이렇게 보살피면서 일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해충 역시 걱정되죠. 사화가 있다면 이게 뭐냐? 사화, 인성, 그리고 사해충이면 재성. 그러니까 돈이 걸린 문서, 매매, 그리고 투자, 어, 이런 거, 뭐 그런 거에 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이게 또 간단하게 그냥, 어, 정리를 하자면 올해 비견운에 식상이 내게 지금까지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줬어. 어, 간단하게 보는 방법이에요. 식상이 내게 아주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줘서 어, 음, 무탈하게, 그리고 어, 수입 창출을 하면서 그리고 잘 보냈어. 어, 사람들 도움도 받고 그랬다면은 어, 이번 달 편관으로 정, 정재의 재생관이죠. 이거는 어, 좀 안정된 돈이야. 그렇게 큰 돈이라고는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어, 안정된 돈이지만 이거를 정말 정확한 아까도 말했듯이 그런 배분을 통해서 내 재산으로 굳힌다. 어, 도장 찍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어, 이게 좋게 또 작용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걸 투자 개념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어떻게 보면 들어온 돈, 어, 뭐 적금 통장에 넣는다던가 뭐 이런 개념인 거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작은 돈으로, 작은 돈, 그러니까 안정되게 음, 그냥 너 그냥 모아, 이런 돈으로 어, 욕심을 무리하게 내서 음, 욕심이 더해지면 이게 편관이니까 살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가 또 생겨요. 어, 살은 살이야. 그러면 어, 이 돈으로 인해서 내가 해결해야 할 일이 생겼다라던가 아니면 어, 건강 문제, 그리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이 돈으로 인해서 내가 다칠 일이 있다. 책임 요소가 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어, 일어나는 사건 사고에 휘말릴 수 있다. 이런 것도 어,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 어, 알찌개 그리고 정확한 분배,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고 끊는 그런 지혜 필요합니다. 제가 어, 제 생사를 겪어보니까 제가 그때 주식 투자를 했었어요. 근데 처음에 어느 선에서 끝났으면 그때 한 열다섯 배? 이렇게 하고 그냥 어, 그거 벌고 나왔으면 돼. 근데 더 큰 욕심이 생겨서 그때 한번 손해를 한번 크게 본 기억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투자를 하셔서 이번에 이번 달에 작게라도 뭘 벌었어. 그러면은 각자 또 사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너무 무리수는 안 던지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예, 이렇습니다. 기토일간 여기까지 끝입니다.